안녕하세요, 아이즈매거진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우리 바위게들. 둘, 셋, 큐더블유알입니다. 히나씨, 여기가 어디죠?
바로 전략적 팀 전투 티에프티의 마카오 오픈 대회 현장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단순히 e스포츠를 넘어가지고 축제랑 대형 게임쇼를 연상시키는 마카오 오픈의 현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
그리고 또 기쁜 소식이 있죠? 저희 쵸단 언니와 히나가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 오! 쵸단 언니부터 어떠신가요, 심경이?
지금 너무너무 떨리는데요. 저의 전략을 말씀드리자면 전 또 반군 시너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초반부터 반군 시너지를 차곡차곡 모아서 마지막에는 징크스를 빡! 다 쓸어버리겠습니다.
저는 초반에는 약간 힘이 빠질지도 모르겠지만 빠른 reroll 그리고 배치를 요리조리 잘 바꿔보면서 끝까지 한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.
네, 저랑 시연이는 이번에 관중석에서 열심히 응원을 할 예정인데요. 저희 마카오 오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
그럼 지금까지 큐더블유알이었습니다.
큐더블유알이었습니다.
최애 챔피언은 카시오페아입니다.
바이.
뭐라고? 저 룰 뽀뽀. 아, 뽀뽀 워워. 뽀삐 워워 워윅.
아니?
징크스.
테라피 너무 예뻐요.